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와, 나 이거 엄청 시원하네.
정로 꿈을 꾸었더라. 정로새야
흔들어라. 박수!
따라 소리쳐라. 금방에 이름 걸고 그리워하던 그날에는
얼씨구나 좋다.
무엇을 남자에게 싸서가리.
아, 다 같이 역전. 발을 이렇게 한번 굴러보세요. 여러분, 발을 이렇게 이렇게 구르시잖아요. 그러면 허벅지의 근육이 강화됩니다. 허벅지 근육이 강화된다는 말은 내 심장이 튼튼해진다는 말이에요. 허벅지 근육이 강화된다는 말은 어디가 튼튼해진다고요?
심장이.
네, 심장을 강화시킬 때는 허벅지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슬포시 앉았다가 일어섰다가 슬포시 앉았다가 슬포시 일어섰다가 어간삼삼으로 이렇게 앉았다 일어섰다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간삼삼으로. 딱 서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야 허벅지가 강화됩니다. 그러면 내 심장이 튼튼해져요. 그래서 오늘은 이 운동보다 여러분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빨리 굴려도 허벅지가 튼튼해집니다. 자, 허벅지 튼튼해지는 운동, 발을 한번 빨리 굴려보겠습니다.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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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손은 놔뒀다가 뭐하겠노. 박수도 치고 발도 구르고 입은 놔뒀다가 뭐하겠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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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가 왔다. 시작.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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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가 왔다.
완전 홀리스 홀리스. <laughs> 아, 이거 요럴 줄 몰랐지. 이번에는 옆에 사람을 보면서 왔다 왔다가 아니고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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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왔네 시작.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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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아이고 다리야. 다리 안 아파요? 아이고 나는 다리가 아프네. 아우, 허벅지가 제대로 운동이 됐나 봐. 자, 요거 팔을 어깨에서 한 개 빼묻다 참. 한 개 빼묻어. 이제 반갑게 순이가 오고 반갑게 옆에 짝꿍도 오고 했으니까 이제 정을 좀 나눠야 안 되겠어요. 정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요렇게 요거 하트 아시죠? 예. 옥리 엄마, 자목이 엄마, 경이 엄마, 다성이 엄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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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자, 붙여보세요. 그리고 옆에 사람을 보면서 윙크를 한번 날려주겠습니다. 그럴 때 이제 코맹맹이 소리 하시는 거 아시죠? 자기야 윙크 하면 앙앙앙앙 합니다. 자, 다 같이 자기야 윙크 시작. 자기야 윙크 앙앙. 붙여 붙여 붙여서 앙앙앙앙 시작. 8번 합니다. 때리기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하나, 둘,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날씨도 더운데 수고가 많다. 시작. 날씨도 더운데 수고가 많다. 조금만 참아라. 시원한 날이 온다. 조금만 참아라. 시원한 날이 온다. 예. 저 손을 뻗치고 손가락도 뻗치고. 아유, 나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요렇게 할 때가 제일 이뻐. 이렇게 해서 저 하늘에 있는 시원한 공기를 확 잡아 당겨 내려옵니다. 시원한 공기야 싹! 예. 자, 여기 우리 5월이 안에 5월 안이 시원하겠죠? 자, 저를 따라합니다. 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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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다 같이 시작. 시원, 시원,
시원, 시원, 시원.
좀 더 큰 소리로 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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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한 번 더 시작. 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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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요렇게.
요렇게 하고 옆에 사람을 마주 보시면서 친구야 조금만 기다리자. 시작. 친구야 조금만 기다리자. 보세요. 옆에 계시는 친구분을 보실 때 몸통이 이렇게 돌아가야 되겠죠? 고개만 돌리지 마시고 몸통도 같이 돌아가면 내 몸통 운동이 됩니다. 그렇죠? 자, 몸통 운동입니다. 친구야 조금만 기다리자. 시작. 친구야 조금만, 요거 보세요. 조금만 기다리자 할 때는 요렇게. 그렇죠. 좋습니다. 반대로. 좋습니다. 친구야 조금만 기다리란다. 시작. 친구야 조금만 기다리란다. 알았다 알았다. 우리 기다리자.
알았다 알았다.
알아야 되고 희망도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살면서 희망이 없잖아요. 희망이 없으면 사는 낙이 있다 없다?
없다.
낙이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많이 다른 나라, 다른 해에 비해서 많이 더웠는가 그랬더니 지금 계절이 무슨 계절입니까?
여름.
여름이죠. 여름인데 한 이불을 한 겹을 덮어도 더운데 지금 저 하늘에 뜨거운 공기를 이불로 치자면 그 뜨거운 공기가 한 겹만 있는 게 아니라 원래는 뜨거운 공기가 두 겹이 있대요. 예, 어머나 정자 어머나 어떻게 그런 걸 다 알고 계실까? 그래가지고 한 이불을 한 겹만 덮어도 여름에 더운데 두 겹을 덮고 있으니까 더 더울까요? 덜 더울까요? 더 덥지. 그래서 원래가 유난히 더 더운 거예요. 그러나 조금 있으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초복이 지나고 중복이 지나고 말복이 옵니까 안 옵니까? 옵니다. 내일 모레 곧 옵니다. 그렇죠? 말복이 지나가면 지난번에 누가 그랬더라? 뭐가 온다 했더라? <laughs> 말복이 지나가면 처서가 옵니다. 처서가 올 때는 뭘 가지고 옵니까? 서늘한 바람을 가지고 오죠.
향기가 난다.
그래요. 땅에서 찬기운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런 희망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면 훨씬 내가 살아가는데 활력이 생깁니다. 그렇죠? 예. 자, 저를 따라서 다시 합니다. 몸통을 돌려야 됩니다. 몸통을. 아시겠죠? 친구야 불러놓고 앞으로 와서 흔들면서 조금만 기다리란다. 이렇게 합니다. 자, 친구야 앞으로 와서 조금만 기다리란다. 그렇죠. 반대로. 친구야 앞으로 보고. 옳지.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골반. 이제 저도 약간 골반이 틀어졌어요. 제가 이렇게 딱 서 있으면 몸이 반듯한 것 같죠? 저도 골반이 약간 틀어졌대. 의사가 그러는데. 근데 우리가 어머님 아버님들 골반 틀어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골반의 균형을 잡아주는 운동. 오른쪽 엉덩이 들고. 그렇지. 엉덩이를 들어야 돼. 다리만 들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들고. 우쭈쭈쭈 잘한다. 어째 이래 잘하노? 보세요. 우쭈쭈쭈. 우쭈쭈쭈쭈쭈쭈. 아시겠죠? 우쭈쭈쭈 잘한다. 어째 이래 잘하노? 엉덩이 반대편 들고. 그래야 밸런스가 맞잖아. 반대로 들고. 오이야 오이야 잘한다. 어째 이래 잘한다.
오야 오야 잘한다.
다시 말씀을 제대로 하셔야 돼. 다시 우쭈쭈쭈 잘한다. 어째 이래 잘하노? 더. 언니 너무 잘한다. 아, 다시 다시. 오른쪽 엉덩이 들고. 자, 우쭈쭈쭈 잘한다. 시작. 우쭈쭈쭈 잘한다. 어째 이래 잘하노? 어째 이래 잘하노? 반대로 들고. 오이야 오이야 잘한다. 시작. 오이야 오이야 잘한다. 어째 이래 잘한다. 잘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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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째 이래 잘하노? 옆에 사람 손잡고. 옆에 사람 손 잡으세요. 손 잡으시고 손을 높이 올리면서 역시. 다시 역시 시작. 역시 오월이 잘한다. 박수. 역시 오월이 잘하긴 잘한다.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다. 서. 예, 좋습니다. 윤선 엄마 요거 해보세요. 예. 요거 쓰다듬어 주세요.
반대로.
포기는 하지 말아요.
저.
저 높은 하늘을 봐요. 우리의 꿈이 있잖아.
저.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우리 사이 좋은 사이.
다리 들고. 반대로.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서.